자, 본 진도교재 삼십일 번 문제입니다. 우선 A 주머니 안에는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. 자, A 주머니에 흰 공 두 개, 그리고 검은 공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B 주머니 안에는 흰 공이 세 개, 그리고 검은 공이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. 우선 A에서 B로 공 한 개만 꺼내서 옮기지. 딱 한 개만. 그리고 나서 B에서 공을 하나 더 뽑는 거야. 되셨니? 근데 문제에서 궁금한 거는 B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이었을 때 사실은 A 주머니에서 B 주머니로 옮겨진 공도 흰 공이었을 확률 찾아주세요. 예. 그럼 어, 이걸 우리가 조건부 확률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내가 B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이었다는 가정하에 사실은 A에서 B로 옮겨진 공도 흰 공이었을 확률 찾아주세요가 되는 거죠. 그럼 이거 식으로 표현을 해보시면 이렇습니다. 피비 흰 공 분의 분자에는 그죠? 자, 그 다음 이 녀석에서 이제 분자 녀석이 의미하는 게 뭐야? 어, B에서 흰 공을 뽑긴 뽑았어. 그런데 A에서 B로 옮겨진 공이 흰 공이었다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A에서 B로 흰 공을 옮기고 나서 B에서 흰 공을 옮겼, 아, 어, B에서 흰 공을 뽑았다가 되시는 거겠죠? 그게 분자 녀석이다. 자, 자, 이거 확률 구하시는데 분자 분모 중에 어떤 거 먼저 구하라고 그랬지? 분모부터 구하라고 말씀드렸죠? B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. 자, B에서 흰 공 뽑기 위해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첫 번째, A에서 B로 흰 공이 옮겨졌을 때. 그럼 우선 A에서 흰 공 뽑아야 돼. 칠분의 이 곱하기. 그러면 B에는 흰 공이 지금 네 개, 까만 공이 네 개 있는 상태죠. B에서 흰 공을 뽑아내려면 이분의 일의 확률을 갖겠지? 자, 이게 A에서 B로 흰 공을 옮기고 나서 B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이야. 다음 두 번째로 이번엔 A에서 B로 까만 공을 옮겨. 칠분의 오. 그리고 나서 B에서 흰 공을 뽑는 거야. 까만 공 옮겨놨기 때문에 B에는 흰 공이 세 개, 지금 까만 공이 다섯 개가 있어. 그래서 어, 팔분의 삼의 확률을 갖겠죠. 자, 이 녀석이 A에서 B로 까만 공을 뽑아서 집어넣어 놓고 다음 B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이야. 됐죠?
분의. 분자에 올리셔야 되는 건 뭐겠니? 왼쪽 거랑 오른쪽 거 중에? 그렇지. 왼쪽 녀석이죠? 얘가 의미하는 게 A에서 B로 흰 공을 옮겨 놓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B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이니까. 그죠? 이 녀석이 분자로 올라가십니다. 어, 칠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분자로 올리세요. 다음 여러분이 음, 이 녀석 가지고 직접 계산해 보시면 너에서 칠분의 일, 그 다음 이거에서 칠분의 일, 다음 요거에서 팔, 칠에 오십육분의 십오. 자, 분모 분자에 오십육씩 갖다 곱하시면 팔 더하기 십오분의 팔이죠. 즉, 어, 이십삼분의 팔이 정답이 되시겠습니다. 끝.